아, 냄새가 너무 좋다.
맛있겠다.
건강한.
알로하 포케.
나는?
언니 초심이 잃었다.
아,
아.
아, 죄송.
맛있다.
건강한 한 끼다.
음,
음.
은근 포만감이 있어가지고.
괜찮아. 우리 초심하면은 알로하 포케랑 설빙이랑 베라.
나 티저 보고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했구나 생각했는데 나는 사람들의 관심에
음,
다른 사람들의 관심과 뭐 시선과 다 아웃시키고 우리가 행복한 걸 하고 싶어.
목말랐다.
이것까지 해줘.
아, 그리고 님들 댓글 남긴 거 그 웹툰 알아?
음. 아홉 우리들?
아웃?
어, 알아?
몰라.
걔 그거야.
근데 그 웹툰 내용이 뭐야?
말 그대로 세 명의 여자들인데 직업과 남자친구와 가족 간의 관계랑 이런 것들을 진짜 현실적인 거 다 말하거든?
음, 음.
근데 너무 주변에서 있을 법한 일이고, 그리고 세 명이 다 이름이 우리거든?
그치요. 음.
어.
어.
김우리, 이우리 뭐 이래?
어, 차우리, 막 김우리, 막 우리거든?
어.
음.
근데 어!
우리 셋이? 오?
어!
오!
어!
어, 야, 나 소름 돋았어.
나도!
어, 야, 나 머리 소름 돋아. 그래서 그 댓글 다신 분이
아, 아.
아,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.
우리 셋이
우리 되게 바보들 같아.
야, 나 심지어 보는 애야, 그 웹툰. 어, 걔가 차우리.
이거 빨간 머리가 누구야?
어, 차우리.
차우리?
가운데 봉우리.
봉우리?
어, 어.
김우리? 난데?
김우리. 야, 내가 왜 쟤를 너라고 했냐면, 걔 안경 벗으면 또 예쁘거든? 근데 얘가 정확히 너랑 똑같이 생겼어.
나 나중에 넣어야겠다. 아, 그래?
자기가 봐도 난데?
어, 그래.
야, 김우리. 막, 야, 차우리.
왜 봉우리?
우리가 만약에 이게 잘 돼갖고 서로 결혼하고 임신해서 애까지 하잖아?
응.
이거는 우리 공무원인 거야, 이제. <laughs> 연금 같은 거야.
연금 같은 거지.
옛날에는 20대 그래도 결혼을 많이 했던 것 같거든?
지금 우리 나이면 노처녀지.
어, 좋은 사람을 일찍 만났고 확신이 100%까지는 아니더라도
응.
음.
함께 미래를 그려가고 싶다? 그러면은 나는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.
무조건은 아니고 자기 인생이 가장 중요하니까 무조건
그치?
맞아, 맞아.
결혼해서도 내 인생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보장이 되는가가 일단 1번이고 그래서 내가 하는 거에 커리어에 문제가 없고 육아를 충분히 남편과 공동 육아가 가능하고 가사 분담이 가능하고 그렇게 뭔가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결혼이면은 진짜 빨리 할수록 좋고 그게 못 지켜지는 결혼이라면 일단 나부터 찾고 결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.
내가 옛날에 꿈을 한번 꿨는데 결혼하는 꿈 꿨다?
오, 오, 안 했어.
얘기 안 했나? 그 내가 결혼식장에 그냥 있었어. 그러니까 남편도 저기 어딘가 있고, 근데 사람이 되게 바글바글해서 약간 스탠딩 파티처럼.
응,
어.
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맞이를 해주고 있었어.
응,
맞이를 해주고 있었는데 내 대학 동기 중에 맏언니가 있었어. 그 언니가 딱 들어온 거야, 꿈에서.
응.
그래서 그 언니를 보자마자 그 언니가 아, Mina야 축하한다 딱 안아주면 갑자기 눈물이 막 왈칵 나는 거야.
그러다 딱 깼어. 너무 뭔가 마음이 이상한 거야. 내가 지금 결혼한 것도 아니고 결혼할 상대도 없는데. 그래서 왜 울었을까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들었던 생각이 딱 1막 종료, 2막 시작 같은 느낌이야. 그래서 1막이 종료되는 순간이잖아.
아, 어,
2막이 시작돼서 너무 기쁜데.
아,
그러니까 1막을 다시 열어볼 수 없을 것만 같은 느낌에 내가 막 벅차서 막 눈물을 흘려.
아, 약간 고등학교 졸업하는 느낌인가?
그런 느낌인 것 같은 거지.
아, 알 것 같아.
비유하자면. 그래서 뭔가 그 슬퍼서가 아니라 진짜 그냥
아,
울컥.
울컥한다.
아, 그래서 내가 그 이막을 열어볼 준비가 된 건가를 계속 생각.
그치, 1막을 닫을 준비가 됐나?
음,
스킨십 없이 사랑할 수 있다, 없다.
있다.
있다? 내가 중요한 건 이 사람이랑 사랑의 감정을 느껴.
음.
아, 난 진짜 이 사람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 같다. 근데 스킨십은 손만 잡는 거 가능해. 어디까지 가능?
허그도 안 되는 거야?
아, 안 돼, 안 돼.
아,
아, 손만 딱 잡아야 되는 거야?
어, 손만.
아, 근데 그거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.
나는 그건 힘들어.
어, 안 될 것 같아.
왜냐면 이게 허그도 나는 그 감정의 교류라고 생각해.
그치, 그치.
어.
그래서 포함을 한 거지.
그러니까. 근데, 그걸로는 난 솔직히 좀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된다고 생각해.
어.
포옹하는 것도.
아, 근데 허그도 안 되고 손만 잡고, 그, 악수랑 뭐가 달라,
근데 허그가 안 돼.
그거는, 야, 그거는 거의 비즈니스 관계보다도 더 먼 관계야.
그러면? 뭐. 그니까, 그니까. 아니, 친구끼리도 뭐 팔짱도 끼고 허그도
어.
그치, 그치.
하는데.
내가 심지어 너를 더 만질 수 있는 거잖아. 내 남자친구보다.
그치, 그치.
그거는 아닌 것 같아. 손만 잡는 건 좀 애반 것 같아.
아, 그래. 그 스킨십이 사랑을 깊게 만들어줄 수 있다.
그치. 그래서 참는 거야.
아, 그치. 동거는 어떻게 생각해?
나는 동거 괜찮다고 생각해.
난 동거를
어, 해봤어?
반대?
반대하기 때문에.
반대?
아,
해본 적이 없죠.
아, 맞아. 언니 그때 진짜 열정적으로 얘기했던 기억이 있다.
어.
컬컴에서.
어, 이 얘기했었지. 이 얘기했었지.
너희 둘이 찬성이었고 난 반대. 반대는 거의 유일하게 나 혼자였을 거야.
근데 나 언니 얘기 듣고 언니의 입장도 인정했어. 그냥 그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왜? 뭐였지?
왜냐면 동거를 하고 싶은 그 기저가 내가 이 사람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알 수 있잖아. 그 사람의 사소한 습관이나 나랑 어떤 패턴이 맞고 안 맞고 그게 다 보이잖아.
연애 때는 숨겼던.
이 사람, 어, 어.
결혼하기 전에 이 사람이 어떤지 알고 싶어서?
음,
근데 나는 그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동거를 하고 싶지 않다고 한 거야.
내가 지금 생생하게 기억하는 게 그때 상희 언니가 뭐라 했냐면, 아니 그렇게 동거를 하게 되면 그거는 결혼하기 전에 안 맞으면 그 도망갈 그걸 만드는 거 아니냐.
음. 음. 음.
그치. 안 맞으면 언제든 쉽게 끝날 수 있는 관계라는 거잖아.
어, 어, 어.
그렇게 해서 도망간다라는 뭐 그런 표현을 쓸 정도로 그랬으면은 결혼해서도 어차피 안 맞았을 거야.
너무 안 맞는 거야.
결혼해서는 헤어지는 게 더 힘들지.
이게 결혼을 했을 때는 쉽게 도망을 안 갈 거고, 그거를 맞춰가는 게 나는 결혼이라고 생각을 하고. 근데 이제 동거는 그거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회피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.
내가 그때 컬컴에서 얘기했던 게 아직까지 기억나는데 난 Jinju 언니랑 똑같은 입장이었어.
어,
근데 딱 상희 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아 저것도 맞다.
어,
아 그러네. 나 지금 회피하고 있었네. 또 이러고 있었다. 근데 또 다른 사람이 아니 회피하면 좀 어때?
어.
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어,
아, 혜미 언니인가? 그렇게 한 것 같아.
어, 그리고 누가 또 이렇게 막 되게 당당하게 얘기한 거야.
어.
어.
그래서 아 그래 저것도 맞지 저것도 맞지.
그 동거를 하는 전제 조건이 얘가 말하는 그 이유랑 내가 동거를 하고 싶은 이유랑 일단 달라.
언니가 동거하고 싶은 이유는 뭐야?
사랑.
아, 같이 있고 싶어서.
어!
아, 결론은 뭐,
그냥 그 이유야.
결론은 알아서 하세요.
알아서 자기 인생 살아야 된다.
어,
어, 어.
Love yourself.
어. 야, 근데 이 정도면 6분 이상은 된다.
6분이 뭐야, 지금 60분이 넘어. <laughs>
아니, 다, 우리 오늘 비방용이 40%잖아.
아, 맞아, 맞아. 얘기 많이 했다, 오늘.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